그렇게 이곳에서의 시간은 흘러가고.
안녕하세요, 팀 금이유닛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이유닛입니다. 뭐 저기 오합지졸.
아, 미안해. 안녕하세요, 금이유닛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이유닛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 금이 지우 같은 거는 이름을 참가자 네 명 이름을 하나씩 따서 이제 만들었었거든요. 요번에도 동일하게 한 명씩 따고, 근데 약간 뭔가 유닛 개념을 추가하기 위해서 그냥 이중성에 띄면서 이제 금이 유닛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금.
아, 예. 인맥과 <laughs> 학원을 장수로 다니는 <laughs> 네, 장수생으로서 약간 그런 효과가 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협박과 <laughs> 장수생.
그리고 홍보를 되게 많이 했어요. 친구들한테도 많이 홍보도 하고 회사 사람들한테도 뭐 홍보도 하고, 그래서 좀 아무래도 네.
강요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강요 당연히 일 등이죠.
네, 대상이요.
<laughs> 계속 저희가 이 등만 해갖고 <laughs> 아, 올해 일 등 하고 싶었는데 일 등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이 등 아닌 일 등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사람이 많아서 찍는 연기자분들이 다 같이 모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좀 저, 제가 못 만나본 배우분들도 있어가지고 다음에 이제 시상이 다 되었으니까 다 모여서 한번 식사를 하는 자리를 만들면 어떨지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소품을 하나 깼어요, 저희가. 장수 대여의 소품을. 그러니까 제가 딱 육안으로 봤을 때 이거 명품 그 조명이더라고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상금을 받는다 가정하에 이걸 메꿔도 우리는 마이너스다. 어떡하나 했는데 진짜 그 순간 진짜 촬영하다가 다들 머리가 하얘진 거예요. 이거 어떡하지? 아무것도 생각 안 나고. 다행히 모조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십오만 원 정도 <laughs> 네, 했는데 저는 그게 가장 큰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찍은 영상 연기들 보면 다 약간 한쪽은 램프 생각에 넋이 좀 빠져있는 게 <laughs> 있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납니다. 보시면 제 발음도 다 뭉개지고 아마 자막 없이는 <laughs> 이제 나름 자영한 거야? 어? 어?
네, 아마 뭐 이렇게 오게티 좋아하신 분들은 오게티 찾는 재미가 되게 많을 거예요. 이렇게 장소도 다 달랐기 때문에 <laughs> 날짜도 다르고 해서 뭐 헤어스타일도 많이 다르고 해서 오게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떤 사람은 말랐는데 갑자기 얼굴 부어있고 어, 저 같은 경우 <laughs> 뭐 처음 초반엔 좀 말랐는데 갈수록 몸이 부어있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시간차가 있다 보니까 우선 그 십오만 원부터 갚아야죠.
본인 얘기. 음.
<laughs> 네, 그거 갚고
먹어야죠. 회식해야죠. 회식. 네.
회식해야죠.
저희 적자입니다, 감독님.
왜냐면 아, 아 묻지 마세요. 그 <laughs>
아, 예.
솔직하게 말해보죠.
음.
아, 나 이거 피할래.
어, 상영되는 시간이 많을수록 거기에 들어가는 투자 비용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 이상으로. 근데 그거에 비해 상금이 <laughs> 네.
배우배움 사랑합니다. 전 불만이 없어요.
저도 불만 없고요. 그 <laughs>
네, 저만 불만이 있어서.
학원을 통해서 이렇게 영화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계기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았고요. 같은 동료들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우앤배움 감사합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금이유닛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금이유닛이었습니다.
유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이구.
감사합니다.
어? 배우가 눈으로 얘기해야지. 정면 봐.
도둑질을 해도 사람을 안 죽인다고! 검사님, 나 아니에요.
형 들어 자자. 자자.
갑자기 잠을 왜 자?
자자. 잘 시간 자자.
어?
둘, 셋. 안녕하세요, 영광브라더스입니다. 어, 이름이 영광브라더스인 이유는 어, 저희가 영동시장 광주육전에서 같이 막걸리를 먹다가 결성하게 되어서 영광브라더스로 짓게 되었습니다. 네.
상금에 눈이 멀어서 너무 기뻤고요. 샤워하다가 이제 매니저님 전화를 받고 소식을 듣게 됐는데 정말 맨몸으로 날뛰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래도 저희가 전문적으로 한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전체적으로 다 아쉬웠는데, 제가 저는 그 술 취해서 이제 막 숙취의 느낌을 나타내야 되는데 제가 술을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 숙취를 잘 몰라서 그런 거 표현하는데 조금 어, 어렵지 않았나. 그리고 지금은 아쉬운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쉬워야 이제 다음 거나 뭐, 뭐 개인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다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즐거웠던 거는 거의 매 순간 즐겁지 않았나? 어?
<laughs> 네, 맞습니다.
아니야? <laughs>
씬을 촬영할 때 좀 애드리브성으로 좀 간 씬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때 서로 안 맞춰보고 방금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한 번씩 이렇게 딱 맞아 떨어졌을 때 서로 좀 애드립이 되게 잘 맞아 떨어지면서 그런 씬이 오히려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 좀 같이 엄청 웃으면서 하지 않았나. 어, 그 느낌 좋아요 막 하면서 살려서 갈 때 되게 재밌게 찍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확실히 저희는 현장에는 저희 넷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고 막 연기할 때 사실 긴장도 별로 안 되고 너무 편하게 해서 재밌었습니다.
어. 원래 그 미용실 씬이 미용실 씬에서 거기 사장님이 어, 흔쾌히 촬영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몇 마디 하셔도 됩니다. 그랬더니 자꾸 욕심내셔가지고 그때 되게 많이 아, 그, 그 씬들도 너무 아까운 것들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분 덕분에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사장님이 자꾸 껴드셨다.
예, 되게 머리 감겨주면서도 뭐 하고 뭐
아.
의욕이 많으셔가지고
이야기를 계속 해가지고 어떻게 이쪽 한번 밀어드릴까요?
카메라 욕심.
막 이러면서 막.
갑자기 안 시킨 대사를 저한테 막 건네시고 이러셔가지고 살짝 받아들이다가 <laughs> 진땀이 나지 않았나.
아, 맞아요.
다음 차기작 때 연-, 출연을 하시.
아, 예, 출연 <laughs> 욕심 있으신 것 같던데. 아니, 아니.
왜?
형님이 이건 제일, 제일 형님이 말씀하셔야죠.
너가 더, 너 잘 알고 있잖아 지금.
<laughs>
저희가 그 항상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영화 찍다가 좀 힘들 때 쉬는 시간에 아 우리 사금탕 뭐 하지? 그러다 갑자기 그냥 툭 나온 말이 오마카세 한번 가보자. 저 진짜 오마카세 한 번도 안 가봤다. 그냥 예, 진짜 그냥 오마카세 가서 맛있는 거 한번 먹자.
어, 저도요, 저도.
우리 이렇게 열심히 고생했으니까라고. 아 그때부터 설레발이 시작됐죠.
가야죠, 가야죠.
그래서 일단은 맛있는 거를 먹는 게 저희가 일단 일 번이었죠.
그죠.
맛있는 거 한번 같이 먹으면서 고생했던 회포도 한번 풀자.
네.
이게 일 번이었고,
팀 이름이 그러면 오마카세로 바뀐. 아, <laughs>
아, 아니 그거 이게 처음에 저희도 찍을 때 긴가민가 했어요. 아이디어 회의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이거 이게 규합도 잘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좀 힘든 부분들이 있었는데 막상 정말 찍고 났더니 확실히 얻는 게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무조건 도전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뭐 큰 작품이건 작은 작품이건 길이가 어떻건 한번 만들고 나서 보면은 분명히 얻는 게 있기 때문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같이 이렇게 진입장벽에 있는 배우들한테 어, 되게 기회를 이렇게 줄 수 있었던 배우앤배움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광브라더스
화이팅!
오십만 원 상금 특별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하겠습니다.
잠깐 어디가?
예! 예! 예!